아이고, 잠깐. 저기요, 꽹이. 이거 잡놈들이 여기다 묘자리를 해줬슈. 왜 잡놈이냐면 묘자리 하기 싫으면 하지를 말아야 되는데 지금 여 위에서는 여기지만 요 밑에서는 여기밖에 안 돼요. 이십 센티미터 묻어놨슈. 아니, 하지를 말아야지. 아유, 진짜로. 항시 팔 때는 여기 있잖아요. 요 옆에, 옆에, 옆에를 파야 돼요. 요 옆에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 할 때 냄새가 나요. 냄새. 그럼 이 할머니께서는 생전에 기도를 많이 하신 분이요. 향내가 나, 향내가. 향내가 난다는 건 본인이 불상을 모셨다던가 이럴 때 나는 거거든요.
요, 여기다 필까요? 여기다야?
예.
저쪽에다 할까요?
좀 해서 사장님, 여기다가 염할자리 좀 만들어줘요. 이렇게 꽹이 할 때는 꼭 이렇게 옆으로. 지금 한번 봐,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도 안 묻어놨어. 와, 이거 누가 한겨? 누가 한겨? 순천지관이? 이거 순천지관이었는데 이거 개쌍놈이요, 그냥. 와, 아니 돈을 먹더라도 제대로 먹어야지. 아, 이런 식으로 그, 그때 사람 인력을 했슈? 와, 그럼 인력이 잘못된겨, 지관이 잘못된겨. 예. 이제 여기서 다 끝난겨, 여기서. 근데 너무 안타까운 건 진짜 나쁜 놈이요. 그 살아 이슈?
돌아가 있어.
아유, 걔는 좋은 데 갔나 모르겠네.
다 벌 받는겨. 벌 받아. 유골 잘못 모시면 벌 받는겨. 아유, 할아버지가 싫었나비요. 왜 그런 줄 알아요? 할아버님 자리로 고개를 돌려야 되는데 엉뚱한 쪽으로 했슈. 할아버지가 고생 이빨 시켰나비요, 할머니를. 아, 몰라요? 이게 영감이 싫으면 고개를 돌려요. 징그라면 유골이 희한하게. 그래도 후손 잘 만난 덕에 아이고, 요 옆자리만 가도 명당인데. 아이고, 진짜로 왜 이 명당을 몰라봐. 그리고 꼭 면으로 해야 돼요. 백 퍼센트 면. 꼭 불을 내서 그 하얀 연기가 나오는 걸로 해요. 검은 연기 나오는 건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돌아가실 때 그 저기를 쓰지 마셔요. 수의. 차라리 저 화선지 수의 쓰세요 꼭. 이거 다 되면 여기 나라시 있잖아요. 저걸 중심 있잖아요. 저 깃대를 중심으로 나라시 작업. 예. 그리고 저 중간에서 사성 작업 해가면서 이렇게 쭉 내려올게요. 예. 그리고 내강을 또 파야 돼요.
네.
다 하고. 그리고 저쪽에 있는 흙을 모아서 여기를 좀 감아줘야 돼요. 예.
네, 여기 낮아.
예, 다 채 이거 밀어 넣어야 돼요.
아니, 여기가 전체적으로 낮으니까.
예. 여기를 깎아야 돼서 저쪽이 좀 높아요. 네. 그래 수평부터 다 맞추고. 예, 되시오? 예, 예, 되시오. 이제 저기 머리 띄어.
이게 맞는 건가요?
예, 예, 맞아요.
맞아요. 헷갈려갖고.
누가 선배요? 이처사님 선배 아니요?
아니, 저는 제가 후구니까요.
<laughs> 아, 후루꾸에도 선배님이시잖요. 왜 그래? 하여튼 병천은 요 서지관님한테 하고 이천은 이지관님한테. <laughs> 저 호미 좀 줘요.
전에 몇 자리에 있을 때 그 황골 자리였거든요.
예.
그 자리 계셨어야 돼야. 그 유골이 백골이잖요. 그럼 그 자리가 좋았다는 뜻이거든, 이게. 이게 목염, 목염이 탔고. 아이고, 이건 또 뭐요? 아이고, 이, 이 뭐 발견했는데. 이분 기독교 믿었지요?
누, 누가요?
이분.
아, 기독교 안 믿었어요.
근데 십자가가 갑자기 보였는데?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한 게 십자가가 보여서 그러나. 그러니까
그, 그 전에, 그, 저, 저 순천 그 절을 자주 가시더라고요.
순천?
예.
절이요?
예.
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하신 분인데 왜 십자가가 갑자기 보였어? 예? 이거 하다 보면 그 미래적인 게 다 이게 과거적인 게 보이거든요.
기도를 많이 하면 유골, 유골이 다른 거예요?
아니요, 저쪽 명당에서 오셔서 그래요. 명당에서. 이쪽으로 와주세요. 서처사님 잠깐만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예. 여기 보시면 하야면 저기요. 유골이 하야면, 예, 저기다 좀 놔주세요. 예, 이렇게, 아유. 네, 예, 이렇게. 공기가 안 통해서 그래도 뼈가 살았네. 예, 되시오. 여기서부터는 제가 밑에서 수, 이제 잠깐 나가 계셔요.
그 원래는 명당에 있었는데 흉당으로 이장을 하신 거잖아요. 그러면은 흉당으로 이장한 지관에게도 액기가 가요?
예. 아. 삽 좀 주세요.
여기 좀 파주셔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예. 이렇게 해서 이거 할 때 하얀 거 자, 나오면 잘 봐주세요. 검은 거 나와도 잘 봐주시고. 예, 요런 거 이렇게 뼈. 이게 뼈거든요. 예. 이렇게 뼈가 이렇게 나오셨거든요. 여기는 수맥이 탓이에요. 수맥. 수맥. 오다리셨네.
할머니가 어다리신 거예요?
예. 여기 있죠? 스폰지 같은 건 다 뼈예요. 어. 그냥 저쪽에 계셨어야 되는데, 저쪽에. 네.
요거 있죠? 요거를 그대로 발죽에다 넣어주세요. 상 좀 차려줘요.
상, 상 차려줘.
아, 저기 어디 갔니?
차가. 노잣돈도 나왔네. 예? 여기 노잣돈도 나왔는데, 아, 이왕 쓸 거면 많이 좀 쓰시지. 백 원 나왔슈. 천구백팔십구 년도 백 원.
아이고.
아이고, 진짜로. 좀 돈 좀 많이 좀 쓰지. 누가 넘겨, 백 원을. <laughs>
백 원.
노잣돈 백 원, 백 원 갖다가 저승 배는 탈 수 있나?
못하지 않아요?
<laughs> 못 타. 안 줘. 안 태워줘. 네,
그래,
생불님 지금은 안 놔도 되는 거잖아요.
예.
돌아가셨을 때 염할 때.
아이고, 명당이 옆에 있는데도 명당을 못 보시고. 아이고, 진짜로. 예? 명당으로 고개 돌렸잖요. 저긴디 저긴디 이렇게. 어떻게 생각하셔? 저긴디 저긴디 한 발자국만 떠가면 명당인디. 그래서 이분은 향내가 엄청나요. 그래서 평상시에 그, 그런데 기독교를 다녔단 말이요.
마지막에 다는
순천으로 갔다면 그때 기독교가 순천에 엄청 번성할 때였거든요.
순천에 그, 저, 저거, 그, 차 많이 나는, 노, 그 작살차 많이 나는데, 그, 거기, 그 향림상가 거기를 자주 가죠.
그럼 뭐 기독교도 다니고 천국 가려고 다 다녔다는 게 후손들을 위해서. 예? 그래서 시신을 이렇게 수습하다 보면 어떤 분 냄새하고 냄새들이 다 틀려요. 믿거나 말거나. 예. 칠성판을 이렇게 쓰는 이유는 이장 같은 거 할 때 푹 처지거든요. 그걸 막기 위해서 쓰는 것도 있어요. 예.